안녕하세요. 국민의힘이 또 한 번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보수농객 정규재 전 한국경제신문 주필이 국민의힘을 향해 날카로운 비판을 던졌는데요. 과연 무슨 이야기일까요? 정 전 주필은 최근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 7월 14일 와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국민의힘의 정책 오류와 병적 상태를 지적하며 당이 사과하지 않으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야 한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특히 윤석열 전 대통령을 대권 후보로 영입한 것이 오류의 시작이라며 초기 윤핵관 인사들과 소위 쌍권, 권영세, 권성동 등 중진 정치인을 겨냥해 정계를 떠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나경원 의원이 한남동 관저 앞에서 윤 전 대통령 체포를 방해한 행동에 대해 법적 책임을 져야 한다고 덧붙였죠. 그는 국민의힘이 계엄 옹호나 극우적 행보로 국민의 신뢰를 잃고 있다고 경고하며 당의 도덕성과 정체성 회복을 위한 인적 쇄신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국민의힘 지도부 일부가 탄핵 반대 집회나 계엄 옹호 세력과 연계된 행사에 참여해 논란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나경원 의원은 YTN 라디오 7월 11일에서 사과는 필요하지만 끝없는 사과 논쟁은 무의미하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국민들 사이에서도 당의 방향성과 책임 문제에 대한 갑론을박이 뜨겁습니다. 여러분은 국민의힘이 사과와 인적 쇄신을 통해 신뢰를 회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정치 뉴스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